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지에스건설 난리났다. 오늘 재벌건설 핵폭탄 터졌다. 순살자이로 유명한 지에스건설의 신용등급이 강등되었고 차입금과 연체율이 급증하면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동부건설과 태영건설 등 재벌건설사들도 피에프 부실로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특히 올해 들어 중대형 건설사 스물한 곳이나 부도가 났는데 경제와 금융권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에스비에스 비즈 수요일 낮 열두 시 부동산 완전정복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에스건설 난리났다. 오늘 재벌건설 핵폭탄 터졌다. 정말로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건설사들이 흔들흔들합니다. 뭐 당장 얘들이 부도가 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계열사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별표 한번 쳐볼게요. 자, 지에스건설, 동부건설, 태영건설, 신용등급 하락, 먹구름 쉽게 안 걷힌다. 이것도 길게 간다 이 말이에요. 아예 뉴스에서 헤드라인 오늘 많이 뜰 거예요. 자, 지에스건설 신용등급 강등. 자, A 플러스 A, A 플러스에서 A로 강등됐어요. 어? 한 단계 강등인데 뭐냐? 여러분들 부도나기 직전까지도 A등급 유지해요. 대부분이. 뭐 A에서 C, D 갔다가 부도가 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씨피등급 에이 투 플러스가 에이 투로 재무 순차입금이 이 점 육조, 이조 육천억이나 됩니다. 무려. 연체율은 이백오십 점 삼 퍼센트나 급등한 상황이에요. 자, 재무부담이 계속 지속되고 있죠. 특히 검단 아시죠? 검단. 그러니까 거기에서 순살자이라는 오명을 이렇게 받게 됐는데 뭐 자이만 그러겠어요. 다 똑같죠. 자, 검단 붕괴로 오천오백억 이거 재시공하는 여파가 아주 큰 거예요. 건설사들한테는 이게 진짜 큰 돈이거든요. 그 다음에 동부건설도 문제가 됩니다. 자, 이거 보면 기업 어음 신용등급 에이 쓰리 플러스에서 에이 쓰리로 하향됐어요. 순차입금도 무려 오천억. 부채 비율은요, 놀라지 마세요. 이백육 점 삼 퍼센트. 원래 두 자리 숫자였는데 세 자리로 급증했죠. 수익성이 크게 떨어졌고, 자, 용지 투자 부담 너무 용지에서 계속 투자를 했는데 그게 잘못되면서 부담이 생긴 거예요. 그게 확대. 또 분양 경기도 지금 안 좋잖아요. 현대건설은 몇 번 했는데 현대건설이 그나마 이 중에서 제일 나아요. 현대건설은 이제 써놓은 이유가 별로 좀 이게, 초, 이게 각종 기록이 불명예스럽게 일, 이위가 많아서 그래요. 뭐 튼튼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지에스나 동부보다는 좀 나은 상태예요. 아무튼 영업활동 적자 일조 사천육백십팔억 일 위입니다. 부채 총액 십이조 오천억, 십삼 점 팔 퍼센트 급증 이 위고, 자본 대비 피에프 무려 백이십일 퍼센트로 팔 점 이조예요. 우, 우발채무도 이십사조나 되면서 일 위를 당당히. 이렇게 재벌 건설사들이 상당히 지금 위태롭죠. 여기 재벌 건설사 그것만 있을까요? 자, 한번 근거자료를 보면 현금, 부채, 피에프 규모. 여기 보면 현대건설 어떻습니까? 적자 확대. 좀 엄청난 부채 총액도요 상당히 많아요. 자, 그리고 지에스건설도 그렇고 역시 오른쪽에 보시면 순서대로 현대건설, 그 다음에 각종 건설사들이 다 나오죠. 지금 지적했던 롯데건설, 태영 뭐 이런 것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업체율 피에프 보증 규모 지금 거의 뭐 무너져갈 수준이에요. 지금 보증 규모가 거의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치고 가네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도 이거 보시면 자기 자본 대비 그 규모를 봤더니 피에프 규모를 봤더니 태영건설이 무려 삼백칠십삼 점 육, 자기 자본보다 훨씬. 이러니 부도 얘기가 안 나오겠습니까? 뭐 워크아웃. 롯데건설 이백십이 점 칠, 피에프 금액도 무려 다 오조대예요. 현대건설 백이십 점 이십일 점 구, 지에스건설은 육십 점 칠인데 막판에 무섭게 올라온 거예요 지금. 대형 건설사 부도위기. 그럼 그것만 있을까요? 앞에서 이제 새롭게 지금 부각이 된 대형 건설사 세 곳을 얘기했는데 기존에도 지금 중견, 대형, 재벌 건설사들이 지금 휘청휘청거리고 있어요. 분양은 안 되고 내야 할 이자는 눈덩이. 올해 건설사 스물한 곳이나 고꾸라졌다. 아이엠에프 이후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금융위기 때, 코로나 때 어땠습니까? 스물네 곳이 부도가 났는데 거의 지금 따라가고 있네요. 아직 이십삼 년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번 달만 지금 벌써 여덟 곳이 부도가 났어요. 그럼 내년 일월, 이월 정말 걱정된다는 거거든요. 이십삼 년 부도 스물한 곳, 이십삼 년 부도 건설사 스물한 곳인데 자, 사 년 동안 무려 칠십이 곳이 부도가 났어요. 종합건설사 폐업신고도요 삼백육십육 곳, 칠십일 퍼센트가 급증했고요. 전문건설사 폐업신고도 천칠백이십구 곳, 어, 합쳐가지고 이천 곳이 넘죠. 자, 이십일 퍼센트나 급증. 부도건설사 몇 번 나왔죠. 태영, 롯데, 코오롱. 이게 부도 났다는 게 아니라 부도 거의 직전까지 가는 위기 건설사들이에요. 태영 삼 점 사조. 특히 피에프 우발채무가 문제죠. 자본금의 삼 점 칠 배, 롯데건설도 사 점 구조 원으로 미착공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위험하고, 코오롱건설 육천억, 금액은 많지 않지만 규모가 또 작잖아요. 현금이 이천억밖에 안 되는데 육천억 피에프 우발 채무가 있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거죠. 자, 부동산 피에프 위기. 이 피에프 위기가 결국은 사, 사단이 날 거예요. 화근이 날 거예요. 만약에 건설사가 이제 그대로 조용히 끝나면 참 다행인데, 건설사가 문제가 터졌다 그러면 이거 피에프 혼자 죽지 않습니다. 은행을 끌고 들어갈 거예요. 물귀신처럼. 자, 부동산 피에프 대출 백삼십사 점 삼 조, 연체율이 무려 이 점 사이, 평균치예요. 은행에. 일 금융, 이 금융 평균. 건설사 위기, 부도 열두 곳, 폐업이 무려 이천칠백십이 곳. 어, 엄청 많네요. 정말 공포스럽죠. 피에프 exposure 백삼십 조, 우발채무, 건설사 부도와 직결되는 것들이죠. 지금 말씀드렸던 이 대형 건설 부도 위기, 여기에는 좀 안 나와 있지만 뭐 신세계라든가 많습니다. 이미 부도가 난 곳들은 지금 제가 거론조차도 안 했잖아요. 삼 년간 부도, 폐업, 그 다음에 계약통계, 차입금 의존도를 한번 짚어볼까요? 이십일 년에 열두 곳, 이십이 년에 열네 곳, 이십삼 년에 스물한 곳. 지금 부도가 난 곳이에요. 폐업 말고 부도 말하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그때도 많이 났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 스물네 곳이니까 거의 이제 맞먹네요. 종합건설사 폐업 신고 이십이 년에 이백십사 곳이 삼백육십육 곳으로 칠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네요. 지금 어떻습니까? 계속 지금 다 부도가 됐든 폐업이 됐든 다 늘어나지 않나요? 전문건설사도 천사백이십구에서 천칠백이십육 계속 급증. 도산사건 유형별 접수 건수 지금 법인 회생 이십삼 년이 팔백십칠 곳으로 확 늘어났고, 법인 파산 팔백 건이 천삼백 건대로 확 늘어났어요. 여기 보시면 건설사들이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건설 진행을 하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천십사 년부터 쭉 있는데 어떻습니까? 최근에요. 확 줄었죠. 지금 그만큼 건설사들이 힘들다 이 말이죠. 분양가를 엄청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건설사가 힘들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난하다가 지금 와서 뚝 떨어졌잖아요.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면 부도가 막 나는 거예요. 그리고 건설사 차입금 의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십삼 년까지 나왔죠. 이십삼 년에 갈수록 이렇게 어떻습니까? 이 파란색, 진한 파란색 지금 늘어나는 추세 아닙니까? 롯데, 에스케이, 그 다음에 한화, 태영건설. 여기에 지금 오르내리는 건설사들은 좀 약간 문제가 있어요. 코오롱. 그 다음 집값 이십사 년 전망. 자, 이제 건설사는 그렇다고 치자. 그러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서로 동상이몽, 올라간다 떨어진다 말이 많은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올 겨울만 놓고 봤을 때 떨어질 확률이 아주 높죠. 이번 주는 더 떨어질 것 같고 다음 주는 좀 더 더 내려갈 가능성이 커요. 최소한 반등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고 떨어지거나 횡보할 것 같아요. 지금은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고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십사 년을 놓고 봤을 때는 이제 다들 입장이 다릅니다. 한번 볼까요? 먼저 집값 하락. 일단 지금은 떨어지고 있으니까 집값 하락. 대출 제한. 왜 집값이 떨어지느냐? 대출 제한이 가장 커요. 그 다음에 지표가 이미 안 좋아졌어요. 망가졌어요. 가격 거품도 심합니다. 대출 제한. 내 집 마련 수요가 급감하고 있고요. 거래량도 지금 엄청 감소됐죠. 지표 하락, 시세, 실거래, 거래량, 심리가 크게 축소됐어요. 가격 거품. 당연히 집값 거품이 지금 세계적으로도 손가락 안에 꼽히잖아요. 공급량은 앞으로 이, 삼 년 동안 넘쳐나요. 지금 올해만 적고 내년 서울만 적은 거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삼 기 신도시 택지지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공급량이 지금 많을 거예요. 인구는 줄어들고. 이게 집값 하락 요인이에요. 무슨 얘기냐? 이제 집값 상승할 거다. 왜? 가장 중요한 게 금리 아니냐. 금리 인하. 세계적으로 급격한 인하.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 지금 금리 인하는 뭐 과거에 금리 인하했다고 무조건 집값 뛴 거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금리 때문에 집값이 폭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지 않느냐. 위험자산 상승, 특히 주식, 암호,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미국 집값이에요. 지금 미국 집값은 사상 최고치로 치닫고 있어요. 미국은 이제 공급이 애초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죠. 주식도 뛰고 암호화폐도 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집값도 뛴다. 상승 조건, 또 정부 정책도 있고 전세도 올라가고 있, 있다. 또 입주 물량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부족하다. 바로 이게 상승론자들의 주장. 보합. 자, 하락과 상승의 절충관계인데 부동산이 지금 혼재인 거죠. 그만큼. 상승과 하락 요인이 혼재돼서 당분간은 보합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실제로 전문가들도 이 전망이 제일 많아요. 계절적 등락. 겨울에 하락하고 여름에 상승하고 이것도 계속 반복될 것 같아요. 차별화. 그런데 문제는 갈 놈은 가고 못 갈 놈은 못 간다 이 말이에요. 계절적 등락이야 똑같이 간다지만 입지별로 계속 신고가를 찍고 가는 부동산이 나오는 반면에 입지에 따라서 계속 추락을 하거나 아니면 회복을 못하는 곳들이 늘어날 거예요. 가계부채는 증가하고 매매가 하락하고 분양가 상승. 이거 보세요. 가계부채가 이렇게 지금 늘어났어요. 그래서 정부도 쉽게 부동산 대출 부양책을 쓸 수 없는 이유입니다.
집값 하락 요인 보니까 이게 영인데 어때요? 이 상승 구월 달에 제일 꼭지 찍고 쭉 내려갔고 마이너스로 지금 내려왔죠. 뭐 큰, 크게 떨어진 건 아니지만 어찌됐거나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서울이, 지방은 더 떨어졌고. 그런데 민간 아파트 분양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전국 천오백이, 천칠백, 수도권 이천백이, 이천사백, 서울은 세상에 자, 이천오백 대가 지금 삼천사백 대로, 삼천 대로 껑충 뛰었죠. 부동산 피에프발 은행 금융위기. 자, 여러분들 은행이 부도가 나면 금융위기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경제위기의 일종이죠. 그러면 은행이 부도가 날 확률, 뭐 가계부채도 있고 기업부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체 부실도 있고. 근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걸 거예요. 부동산 피에프입니다. 대형 건설사와 같이 조인해서 무지막지하게 돈을 빌려주는데 돈을 받지 못해서 연쇄부도가 날 가능성이 커요. 건설사, 은행 연쇄부도. 이번에는 가계와 기업 부도. 부채가 최대죠, 최대. 연체율도 폭증하고 있죠. 가계, 기업 둘 다. 세 번째는 은행 부도 요인. 일단 국내적인 요인보다 해외에서 부도가 날 가능성이 더 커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자체가 부도 날 가능성은 높지 않아요. 경기 위기가 터질 확률은. 해외 특정 국가, 영향을 주는 국가가 터지면 우리나라는 그냥 같이 터집니다. 우리나라만 터지는 게 아니라 주요 세계 한 십 대 경제 대국 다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 은행 부도 요인, 금리, 유가, 전쟁, 그리고 경기 침체. 경기 침체도 눈여겨봐야 돼요. 해외 은행 부도, 제이의 에스브이비 파산처럼 갑자기 부도가 날 수도 있습니다. 고금리가 지금 장기화됐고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했다가 떨어뜨리는 과정에서 그동안의 경제위기가 터졌거든요. 특히 미국이, 미국이, 미국의 고금리, 이게 저금리로 가면서 터졌는데 고금리가 장기화되고 결국은 또 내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문제가 발생할 거예요. 이금융권 연쇄부도, 특히 이금융권이 위험하죠. 저축, 새마을, 농협 등. 바로 이러한 문제로 실질적으로 피에프 대출 잔액이 계속 올라갔는데 백삼십일 점 육오구 퍼센트로 따졌더니 이 점 일공 퍼센트. 금융권 업권별 피에프 연체율은요, 증권사가 압도적으로 이제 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났어요. 저축, 여신전문은 둘 다 오 퍼센트대로 진입을 했고요. 여기는 사 퍼센트지만 기타 상호금융 여기도 이 퍼센트. 이제 집값 최대 위기. 그러면 지금 당장만 보자고요. 이제 먼 훗날은 그때고 십이월 달 지금 당장 지금만 봤을 때 어떤 특징이 있느냐. 집값이 좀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 폭락하듯이, 작년 겨울에 폭락하듯이 꼭 그걸 닮아가는 곳으로 수직낙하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하락 속도가 너무 빨라요. 일주일 단위로 하락폭을 확산시키고 있어요. 이십이 년 폭락장을 연출하고 있는 모습. 아직은 뭐 폭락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제 영에서 거의 왔다 갔다 하니까. 두 번째, 강남, 한강변, 신도시, 유망지역. 그동안에 잘 버텼던 이 상급지들이 하락폭이 큽니다. 현재 추가 하락이 이어진다. 왜? 매매라든가 거래량이라든가 심리지수 뭐 이런 것들을 봤더니 지금 적어도 십이월, 일월은 계절적 요인과 더불어서 하락이 지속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거래량이 없다는 게 또 문제예요. 거래량이 없어요. 좀 있어야 무슨 올라가든지 말든지 하지. 비인기 지역, 장기 하락 위험, 특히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비인기 지역은 아예 팔리지도 않는다는 거거든요. 투자 목적으로. 급급매도 안 팔리고 매물은 자꾸 쌓이고 관망하고 있죠. 자, 호가 하락도 빨라지고 있어요. 비인기 지역의 가격 폭락이 심합니다. 자, 서울로 따지면 외곽 지역, 경기도로 따지면 역시 예, 주변이나 외곽 지역. 부양책이 좀 어렵죠. 가계부채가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정부가 부동산 부양책을 뭐 안 한다는 게 아니라 특히 대출이 가장 큰 부양책인데 대출의 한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총선도 눈치 보기가 있기 때문에 연착륙 유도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폭락하는 걸 내버려 두지는 않을 거예요, 정부가. 경제위기 어떤 위험성이 있으니까. 집값이 너무 빨리 폭락하는 것은 잡아주겠지만 당장은 뭐 그렇게 폭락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연착륙 유도가 쉽지 않다. 영끌, 다주택과 미분양, 고분양 해결이 어렵다. 실제로 영끌 다주택자들한테 예전처럼 막 빚 탕감해주고 말이 안 되잖아요. 미분양, 고분양 이거 건설사들 엄청나게 금액이 클 텐데 이걸 어떻게 다, 또 정부도 지금 돈이 모자라는데 금리는 내려가는데 은행 연체율은 증가한다. 자, 오 대 은행들 보세요. 실제로 금리 내려갑니다. 시월 삼십일일 기준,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 보세요. 하단이 사 점 삼구였는데 삼 점 삼구, 오우, 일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고정형이. 그렇죠. 상단도 육 점 삼구, 오 점 사이, 거의 일 퍼센트. 상당히 많이 낮아졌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기준금리를 내린 것도 아닌데 이제 미국이 내릴 것이다. 그리고 실, 실질적으로 국채금리가 막 떨어지고 있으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변동형도 마찬가지로 뭐 고정형보다는 덜 떨어지고 있지만 지금 빠르게 내려가는 추세. 실제로 오 년물 금리가 여기 보세요. 오, 지금 뒤로 갈수록 막, 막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예금금리, 대출금리가 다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국내 은행 분별 연체율, 다만 너무 안 좋은 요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부동산을 낙관적으로만 봐서는 안 돼요. 대기업, 중소기업, 개인사업자, 주택담보대출, 가계신용대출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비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이 다 증가했죠. 이렇게. 이제 건설사 불안, 와, 이 파도에 아파트가 이렇게 딱 있네요.
집값이 꺾인 상황을 두고 계절적 요인이라는 주장과 이 차 하락이라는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